오늘은 물들은 한 곳으로 모이고 모이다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볼까 합니다. 모이다는 카바예요. 카바. 카바는 코프, 바브, 헤 요 세 글자예요. 그럼 이 카바는 카바 모이다라는 것이 어디로 연결되어 있냐면 신약의 교회, 교회를 카, 교회는 케알이에요. 같은 어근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교회는 항상 사람들이 모이잖아요. 그죠? 모임의 장소이기도 한 거죠. 그래서 케알을 회중, 모이다 뭐 이렇게도 해석을 해요. 그 다음에 화살, 무지개도 뭐예요? 캐시트라고 번역되어 있는 거예요. 그럼 항상 모여 있는 것을 말씀해 주는 거예요. 무지개든 화살이든 지금 모이다 카바든. 그러면 이 코프라는 것은, 코프라는 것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는 것이죠. 소망은 누구의 소망인 거예요? 코프는 그리스도의 소망이죠. 그 다음에 바브는 십자가의 연합이에요. 이거는 다른 게 아니고 못이니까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는 것이니까. 그 다음에 해는 아까도 말했듯이 해는 실존, 영의 상태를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그럼 우리의 정확한 영의 상태는 누구냐? 그리스도인 것이죠. 그냥 우리에게 영, 혼육이 있어, 이거는 안 맞는 말이에요. 그건 삼신하고 또 비슷한 거예요. 그냥 보이지 않는 것은 생각이든 마음이든 다 영으로 우리는 가지면 되는 거예요. 마음 안에 그리스도가 있잖아요. 그걸 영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이 카바라는 것, 모이다라는 것이 그러면 전체적으로 물이 한 곳에 모이고 땅이 한 곳에 모이고 이런 식으로 돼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 자 보세요. 오늘 창세기 일 장에서 베레시트 바라 엘로힘이 나오잖아요. 그거 그 모든 것들이 뭐예요 지금? 한 곳으로 모이는 거예요. 근데 그 한 곳으로 모이는 곳이 그리스도의 소망 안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창세기에서부터 빛이 있으라 에하드, 또 궁창을 하늘이다 쉐니 이튿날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럼 오르도 그리스도가 내 머리가 되는 것이고 쉐니도 뭐예요? 쉐니도 라키아가 궁창이잖아요. 그럼 그 라키아라는 궁창도 그리스도가 내 머리란 말이에요. 근데 라키아를 하늘이라고 얘기한단 말이에요. 창세기 일 장 팔 절에서 라키아 궁창을 또 하늘이라고 해요. 하늘은 샤마임이고 샤마임은 우리 마음이고, 그럼 그 마음 안에 그리스도가 뭘로 와 있는 거예요? 궁창으로, 나의 머리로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바깥에 나가서 하늘을 보면 계란 모양으로 이렇게 된 모습이 있는 거예요. 궁창처럼. 그걸 육으로 보여질 때도 그렇게 보여지고 그 육으로 보여졌던 그 궁창은 우리 마음이었단 말이에요. 거기에 주님이 머리로 들어와 계신 것을 라키아라는 궁창이라고 얘기한다면, 그럼 궁창을 하늘이라 얘기하고 지금은 또 물을 한 곳에 모이게 했고 그랬단 말이에요. 그럼 물이라는 게 진리고 진리는 어디에 모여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마음과 생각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얘기예요. 그러면 창세기서, 창세기서 일 장부터 지금 구 장 구 절까지 얘기를 해도 다 전체적인 것을 우리 마음에 우리 주님은 집어넣겠다는 의도로 창조를 해낸 것이란 말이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뭐 이 육의 하늘과 땅이라는 별들 창조하고 뭐 나무를 창조하고 이런 걸로만 보는데, 그런 걸로만 보면 역사 속에 있는 슈메르 문명에서 나오는 뭐, 뭐, 뭐 물 이야기나 뭐 그 이집트 문명의 뭐 잉카 제국에서 말하는 뭐 홍수에 대한 얘기나 뭐 같은 거죠. 그런 얘기까지로 보면. 그러나 그런 얘기는 결국 다 우리의 마음을 위함이었고 우리 자신을 위함이었다는 것이죠. 그것을 카바라는, 카바라는 물이 한 곳에 모이다, 여러분들 마음 안에 모이다, 이런 말로 주님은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이 카바라는 것이 성경에 어떻게 쓰였나 우리가 살펴보면 좀 은혜가 될 거예요. 아까도 잠시 말했듯이 제자들이 예수님 계신 곳에는 항상 제자들이 모였잖아요. 그걸 카바라고 얘기를 해요. 모이는 것을. 그래서 우리 주님은 모여놓고 사람을 모아놓고 반드시 또 말을 해요. 하늘의 말을 해요. 근데 하늘의 말 자체를 깨닫는 사람이 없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죠? 깨달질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예수님이 죽었어도 다 흩어져 버리고, 아니면 예수님이 죽고 난 이후에는 슬퍼하죠. 오히려 기뻐해야 될 중심을 갖고 있어야 될 제자들이 슬퍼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 것을 제자들은 따라다니면서도 모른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지금 예수님과의 관계도 없는 이천 년 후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아, 그 예수님을 십자가로 넘겨버렸을 때 슬퍼할 게 아니고 이제는 우리 마음 가운데 그분이 사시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해야 되는 거구나. 오히려 성탄절날이 기쁘고 고난주간이 기쁜 날이구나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된 거예요. 전혀 예수님하고도 관계도 없고는 복음도 몰랐던 존재들이잖아요. 근데 지금 와서는 그 오히려 제자들보다 더 세밀하게 우리는 복음을 알게 된 거예요. 마음으로부터서. 야, 이런 복음을 주려고 했는데도 제자들은 하나도 알아먹지 못했, 못했었구나. 이렇게 보면 되죠.
그래서 주님께서는 주님께서는 오늘 교회라는 케알, 케알이라는 케알루트라는 그런 모임을 말씀해 주신 거죠. 그걸 카바, 지금 무리 한 곳에 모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란 말입니다. 그러면 창세기 사십구 장 십팔 절에서 야곱의 축복 기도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오 주여 우리가 당신의 구원을 기다렸사오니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거기서 기다리다가 카바란 말이에요. 그럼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이 구원이라는 구원이라는 것은 예수하잖아요. 올바른 비전을 주는 거잖아요. 그것이 내 안에 뭐가 되는 거죠? 소망. 영 안에서 그리스도의 소망이 돼버린 게 지금 카바라는 내가 기다렸다는 거예요. 그걸 기다렸다는 거예요. 단순히 종교화된 사람들이 말하는 것처럼 예수 믿어 구원받아서 이런 의미가 아니에요. 그거는 그 사람들이 말로는 따라 있어도 구원이 뭔지를 몰라요. 소망이 뭔지도 모르고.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카바라는 것은 그 구원을 기다렸다는 말은 당신의 올바른 비전이 내게 오면, 내 마음에 있으면 내가 요동치 아니하는 그리스도의 영 안에서의 소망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라고 지금, 지금 야곱의 축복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갖고 있는 거란 말이에요. 야곱의 열두 아들은. 그걸 기다렸다, 카바했다, 무리 한 곳에 모였다라고 해석을 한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오늘 모였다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모였다라고 해석을 하면. 근데 여기서는 또 뭐라고 그랬어요? 아까? 창세기 사십구 장 십팔 절에서는 기다렸다라고 해석을 해놓은 거예요, 얘들이. 그럼 뭐냐면 이게 축복에서 말이 되기 위해서 뭐예요? 말을 만들어 내버린 거죠. 그냥 거기서 무리 한 곳에 모였다고 그러면 모였다라고 해야 되잖아요. 그죠? 내가 주의 구원을 위해서 모였나이다. 이렇게 차라리 해석을 해야 그게 일관성 있게 우리가 알아먹는데 여기는 기다렸다는 거예요. 또 그렇게 해석을 해놓은 거예요. 나쁠 건 없지만은 말이라는 게 일관성이 없는 거가 돼버리잖아요. 여기는 이렇게 쓰고 저기는 저렇게 쓰고 뭐 자기들 뭐 마, 이, 그 말에 안 맞으면 다른 단어도 쓰, 써갖고 말을 만들어내고 이랬단 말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소라들이나 지금 학자들이 그랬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모이다 그러면 모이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이 이렇게 하더라고요. 복이라는 바라크를 말할 때 하나님께 쓸 때는 다른 걸 쓰고 우리한테 쓸 때는 다른 걸 쓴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바라크라고 막 말씀할 때는 자기 자신에게도 바라크고 우리에게도 바라크인 거예요. 하나님께는 다른 게 쓰여져야 되고 우리한테는 다른 게, 이건 아닌 거죠. 틀린 말인 거죠. 하나님께 쓰여진 것은 동일하게 쓰여져야 되잖아요. 그게 말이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하는 말은 틀리고 우리가 하는 말이 틀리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사람의 이, 이 문법 학자들이 뭐냐면 우리가 쓰는 게 있고 감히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축복해 이래갖고 하나님께 쓰는 단어는 다른 단어를 쓰자 해갖고 다르게 또 해석을 해버린 거죠. 그럼 그게 잘못된 거죠. 차라리 바라크면 그분에게도 바라크고 우리에게도 바라크고.
그분에게 아세르면 우리에게도 행복, 아세르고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성경이라는 게 쉽게 해석한다면 예수님이 죽으면 우리도 죽은 거고, 예수님이 살았으면 우리도 사는 거고, 예수님이 죄가 없으면 우리도 없는 거고, 예수님이 죄가 있으면 우리도 있는 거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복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육체로 오셨고 반드시 영이 되셔서 우리 안에 거하시는 거예요. 똑같이. 그럼 우리하고 예수님하고 똑같은 지금 형국으로 살고 있는 거잖아요. 육체는 이미 죽은 거고 영으로 살고 있는 거니까 똑같은 거잖아요. 그럼 예수님도 그렇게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 육체를 담고 있는 우리 영혼은 늘 염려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 세상은 이분법으로 돼 있잖아요. 꼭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되는, 되는 선택의 기로가 있잖아요. 이분법으로.
아멘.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고민하는 거예요. 다른 걸로 고민하는 게 아니고. 근데 그 중에서 내가 확신이 들어서 응답이 돼서 확신이 딱 들으면 고민할 필요가 없죠. 그대로 가면 되니까. 근데 그 전까지가 고민이 된단 말이죠. 그게 이 육, 육적인, 육적인 삶을 사는 우리들의 한계인 거기도 한 거예요. 그게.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이미 죽었다, 네 육체 없다라고 선언해 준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이 돼서 그 안에서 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는 소망이 있고 기쁨이 있고 은혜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야곱의 축복에서 내가 당신을 카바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그리스도의 소망이 내게 뚜렷이 뚜렷이 내 실존으로 있는 것을 내가 알았습니다. 이런, 이런 뜻인 거예요. 그걸 축복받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욥기서 육 장, 육 장 십육 절로 십구 절 이하에서도 욥, 거기에서도 보면 욥이, 욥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내가, 내가 주님을, 주님을 기다렸습니다. 내가 주님을 뚜렷이 기다렸습니다. 거기서도 욥도 말을 하는 거예요. 기다렸다고. 데마도 세바도 주님을 기다렸다라고 또 얘기를 해요. 그러면 아까, 아까 잠깐 얘기했지만 모이다라고 해놓고 여기는 또 기다렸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차라리 기다렸, 그냥 물이 한 곳에 기다렸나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든지. 말이 안 되잖아요. 물이 한 곳에서 기다렸다 하면. 그러니까 거기는 물이 한 곳으로 모였다는 말이 돼. 다 알아먹고. 근데 여기서는 사람들이 기다릴 때는 그냥 기다렸다라고 얘기를 해요. 모이다라는 말을. 근데 욥도 어떻게 해요? 데마에서 또 세바에서 사람들이 그를 기다렸다라고 얘기를 해요. 오늘 그들은 그리스도의 소망을 기다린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카바를 기다린 거예요. 다른 걸 기다린 게 아니에요. 그게 있어야 내가 흔들리지 않고 살잖아요. 이 땅에서도. 주님이 우리 안에 뚜렷이 있는 걸 알아야 우리가 안 흔들리고 살잖아요. 그게 없는 거, 주님이 뚜렷한 걸 모르면 맨날 흔들리고 더 흔들리죠. 하물며 안 믿는 사람들은 더 흔들릴지라도 진짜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덜 흔들려야 되겠죠. 어쨌든지 간에.
그래서 욥기서 더 나가서 욥기서 욥기서 더 나가서 삼십 장에서도 보면 삼십 장에서도 보면 이렇게 말해요. 내가 내가 주님을 주, 빛을 기다렸는데 빛을 기다렸는데 어둠이 왔대요. 욥이 빛을 기다렸대요. 욥은. 그런데 어둠이었대요. 거기서 빛을 기다렸다가 카바예요. 그럼 카바인데 빛이 뭐예요? 오르잖아요. 오르는 그리스도가 내 머리잖아요. 그게 뭐요? 뭐라는 거예요 지금? 욥은 내 마음속에 카바, 내 마음속에 소망이네요. 그리스도의 머리가 내 마음속에 소망이네요. 그러면서 어둠이 왔네요. 호세크네. 그것이 호세크네요. 헤트, 그리스도의 생명이었네라고 해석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나쁜 게 아니고 빛을 기다렸는데 어둠이 와서 내가 슬픕니다 이런 게 아니고 그 빛이 카바였고 내 마음의 소망이었고 그리스도가 내, 내 마음의 머리였고 소망이었고 그분이 내 마음의 생명이었네요. 그게 어둠이란 말이에요. 욥이 동일하게 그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시편 사십 편에도 보니까 사십 편에 보니까 뭐라고 얘기해? 사십 편 일 절에서 내가 주님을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내 기도를 들으셨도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거기서 기다리고 기다렸다고 반복 쓰는데 그게 카바예요. 모여, 물이 모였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면 다윗이 반복으로 내가 아, 주님을 기다렸습니다 이게 아니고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마침내 내게 뭐요? 주님께서 내 기도를 들었다고 이렇게 얘기하는